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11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279페이지입니다. 신명기 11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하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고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풀대기를 채소밭의 뗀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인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아멘. 네, 14절까지입니다. 저희가 일상에서 살아가다 보면 한 번쯤 이사를 할 경우가 있게 됩니다. 근데 이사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저는 상당히 부담이 됩니다. 왜냐하면 미국에서는 한국 같지 않아서 포장이사가 활발하게 운영되는 것도 아니고요. 특별히 주에서 주를 옮기는 이사는 마치 다른 나라를 이민 가는 그런 느낌이 들곤 합니다. 저 역시도 많은 주에서 주를 이사하지는 않았지만 두 번 정도 제가 이사를 하게 되었는데 아주 거기 가서 새로운 법들을 보게 되면 되게 난처할 때가 있고 때로는 귀찮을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버지니아에서 미네소타로 이주했을 때인데요. 운전면허증을 이제 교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국제면허증만 있으면 사실 한국인들이 많은 곳에서는 그냥 exchange가 됩니다. 근데 미네소타는요, 제가 버지니아 면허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필기 시험을 다시 보라는 거예요. 와, 정말 청천벽력 같은 소리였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한글로 돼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영어 공부를 다시 할 생각에 갑자기 너무나도 짜증이 날 뻔했다는 거죠. 근데 심지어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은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아내랑 같이 같은 날 시험을 봤는데 저만 떨어졌어요.
그 비참함의 기분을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셨다면 제 말에 상당히 공감을 하실 텐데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시험을 떨어지고 나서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상당히 좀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제가 버지니아 10년 전에 시험을 볼 때는 사인만 10개를 패스하면 나머지 20문제는 되게 이지했거든요. 근데 미네소타는 40문제 중에 8문제를 틀리면 바로 킥 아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긴장감을 가지고 시험을 봤다는 것이죠. 근데 하면 하면수록 왜 시험 공부를 해야 되는지 깨달았어요. 왜냐하면 미네소타에서는 워낙 제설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운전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필기 시험을 보게끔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만약 제가 불만이 있어서 나 버지니아 면허증으로 할 건데? 라는 생각을 하면 누가 손해일까요? 제가 손해죠. 왜냐하면 운전면허증은 결국 만료가 되기 때문이죠. 저희가 어느 곳에 가서 이사를 하거나 거기에 적응하게 되면 그 나라 법에 따라야 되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이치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저희가 신앙생활에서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당연하게 믿고 따라야 하는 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의 법을 전혀 믿지 않고 때로는 실망도 하고 온전히 믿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골라서 읽기도 하고요. 또 애구처럼 화려하고 눈에 보이기에 정말 편리한 곳을 사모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기보다는 내 눈에 보이는 것들, 내가 추구하는 것을 따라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는 순간부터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세상의 질서가 아니라 십자가로 보여주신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즉, 은혜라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전혀 새로운 질서 안에서 저희는 그 명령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100% 인정하고 100% 순종하기보다는 때로는 내 마음대로, 때로는 나랑 안 맞는데? 라는 생각으로 거리감을 두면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은혜가 허락되는 새로운 질서는 때로는 논리적으로 설명되지 않아요. 그리고 이성적으로 잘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오히려 저희를 보고 손가락질하죠. 아이고, 하나님 믿더니 더 안 좋아지네. 아이고, 이래서 내가 하나님을 안 믿어. 이런 비난 한 번씩은 당해보셨잖아요.
네, 저만 당해본 걸로 하겠습니다. 한 번쯤은 누구나 세상의 손가락질을 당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당당함이 없으면 더 주눅들고 그 질서를, 은혜란 질서, 새로운 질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그 방법을 우리가 너무 소극적으로 믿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는 땅에 주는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땅, 하나님께서 제정해 놓으신 그 법이 얼마나 우리 삶 가운데서 필요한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신명기는 우리 모세 오경을 강의를 다 들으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내용에 제가 굳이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배경은 그죠? 이미 다 아시잖아요. 네, 좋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신명기는 보통 모세의 고별 설교, 유언 같은 설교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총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부분은 40년을 회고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고요. 또 중간 부분에서는 율법이 실생활에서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그 율법을 순종했을 때 받을 수 있는 복을 신명기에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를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약 5분의 4 정도가 모세의 고별 설교, 유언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유언장을 써보신 경험들이 있지 않으시겠습니까? 수련회를 가거나 어디 뭐 부부 세미나를 가거나 어떤 상담 세미나를 가면 한 번쯤 그것을 써볼 수 있게 마련을 하게 돼요. 근데 그럴 때 쓸 때 될 때 정말 마음이 정말 무거워지고 정말 필요한 말을 쓰고 이것을 듣고 잘 살기 원하기 때문에 되게 신중하게 쓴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꼭 그 말을 듣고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당부의 말을 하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이 모세가 쓰는 그 고별설교를 듣는 대상자들이 약 그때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 다 모든 사람이 죽었고 다음 세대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약속의 땅을 들어가는, 그러니까 모세는 갖게 들어갈 수 없기에 그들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기 원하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말씀을 당부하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그와 같은 다음 세대지 않습니까? 비록 모세와 긴 시간은 함께 보내지 못했지만 우리가 오랜 시간 지나서 이 말씀을 받는 저희도 다음 세대예요. 약속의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그 때문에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너무나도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인지하고 모세의 마음을 바르게 바라보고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되게 아이러니한 게 있어요. 모세가 이야기하는 새로운 땅, 가나안 땅은요, 광야와 비교해서 별반 다른 게 없다는 거예요.
새로운 땅이면, 새로운 어떤 place면 정말 더 좋아야 되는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전혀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10절, 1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어가 얻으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 같지 아니하니 너희가 건너가서 얻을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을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은 애굽과 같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시 우리 애굽이 정말 강이 있기 때문에 4대 문명의 중심지였고 누구나 그 땅에 살고 싶어하는 아주 매력적인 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업도 하기 너무 좋은, 그러니까 거기만 있으면 성공이 보장된 땅이었어요. 얼마나 매력적인지 땅을 알 수 있는 것이 민수기 11장 5절 말씀을 보면 이와 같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든. 자, 애굽 땅에는요 값없이 생선을 먹었다고 합니다. 오이도 있었고 참외도 있었고 마늘도 있었고, 여러분 지금으로 말하면 거의 미국 같은 땅입니다. 원하는 것을 먹을 수 있었던 땅이 애굽 땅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들어갈 땅은 애굽과 같지 않은 땅. 즉 참외를 먹고 싶어도 먹을 수 없고 값없이 생선을 마음대로 먹을 수 없는 그곳, 그곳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 인식 속에서 정말 애굽이란 땅과 이 새로운 땅 가나안 땅의 그런 차이점을 바르게 바로 딱 캐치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또 하나, 하나님의 허락하신 땅에는 산과 골짜기가 있다는 거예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죠? 땅에 물을 저장할 수도 없는 곳이에요. 그리고 놀러 가긴 좋아도 살기 어려운 곳이 산과 골짜기가 있는 땅입니다. 제가 강화도 정말 시골 출신이지 않습니까? 강화도는 특별히 제가 사는 곳은 동검도라고 강화도 안에서도 배가 아니라 다리를 하나 더 건너가는 곳이에요. 산에 저희 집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아버지 개척을 하고 거기에 짓고 있을 때 우물이 없으면 물을 정말로 먹기가 어려울 정도로 산에 사는 것이 여간 쉽지 않다는 것을 제가 그때 아주 어린 나이에 경험을 해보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가야 될 그 땅, 물도 얻기 어려운 그 땅, 채소도 얻기 어려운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모세는 그것을 권면하고 있고 그 땅이 축복의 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이와 같이 모세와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 답변의 질문이 저희 적용점이고 저희 삶에서 적용돼야 될 믿음의 행동의 모습입니다. 바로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약속의 땅은 하나님의 눈이 머무는 땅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공고하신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아멘. 연초부터 연말까지. 그러니까 365일로 생각을 하면 항상 하나님의 눈이 그 땅에 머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조건으로 하나도 좋은 것이 없는데 믿음의 사람의 조건으로서 완벽한 땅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눈이 그곳 가운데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을 데리고 놀이터를 가게 되면 저희가 지금에서는 저희 아이들이 좀 커서 때로는 이렇게 무작정 아이들이 노는 것만 제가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말 걸음이 정말 잘 걷지 못하거나 아직 잘 뛰지 못했을 때는 항상 놀러 갔을 때 아이를 이렇게 항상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왜 쳐다볼까요? 그 아이가 혹시나 다칠까 봐, 그 아이가 어떠한 해를 당할까 봐. 하나님께서 눈으로 머무르신다는 의미는 항상 우리의 삶을 바라봐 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한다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조건이 너무나도 연약 보이긴 너무나도 부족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눈이 머무는 그곳에는 항상 평안함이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넘쳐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그 하나님이 주시는 땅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눈이 그곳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 머물러 있지 않게 되면 어떠한 일이 벌어지게 되면 바로 죄악의 도시였던 소돔과 고모라처럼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는 그 땅으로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거, 세상적인 조건이 비록 좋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바라봐 주시고 하나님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를 보살펴 주시는구나 하는 그 믿음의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달라스 지역에서도 무더위가 찾아올지라도 얼음 냉수와 같은 그 은혜를 날마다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표정을 이미 보니까 이미 하나님의 눈을 머무시는 그 땅에 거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혹시나 나의 삶의 문제가 어려워서 내 마음 가운데 가뭄 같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눈이 나를 항상 보살펴 주시는구나. 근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누가 쳐다보면 기분이 상당히 나쁠 때가 있어요. 그렇죠? 감시 카메라로 나를 본다고 하면 기분이 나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경우 한 번쯤 있지 않으셨습니까? 혹시 이렇게 딴짓을 하다가 딱 뒤쳐다보면 사랑하는 아내가 쳐다보고 있을 때 순간 움찔하고, 그렇죠? 혹여나 내가 어떠한 일을 하고 있을 때 먹지 말라는 뭐 드링크를 마시거나 음식을 먹지 말라고 했을 때 딱 쳐다봤을 때 누가 쳐다보고 있으면 기분이 상당히 나빠요. 그러나 인간적인 눈은 그렇지만 하나님의 눈은 우리가 움찔움찔 할 때도 사랑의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살펴보는 것은 우리 시편 121편 4절 말씀입니다. 거기 보면 하나님의 눈빛은 이와 같이 저희를 보고 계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아멘. 이와 같이 항상 불꽃 같은 눈동자로 저희들의 삶을 지켜봐 주신 그 하나님을 날마다 신뢰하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적용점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약속의 땅은 오직 하나님께서만 통치하시는 땅이라는 겁니다. 우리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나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땅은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비를 주시는데 적절한 때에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너무나도 어려운 말씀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적절한 때, 과연 그때가 어느 때인지 저희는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정말 어려운 문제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 항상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와 같은 소원이 있고 좀 들어주세요. 그런데 여지없이 우리의 때와 하나님의 시간은 항상 다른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온전히 믿는 것은 참으로 어렵다는 것을 여러분들과 저는 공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약속하십니다. 어떻게 약속하셨죠? 반드시 비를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으로서는 비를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우리는 절대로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노력으로는 물을 저장할 수 있죠. 어떻게든 땅을 파서 물을 갖고 올 수는 있지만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으면 우리는 가뭄을 만날 수밖에 없고 우리의 심령은 메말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뭐라고요? 비를 적절한 때에 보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을 하면 애굽 땅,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애굽 땅은 나일강이 있기 때문에 비를 초반에는 바라지 않을 땅이에요. 왜냐하면 그곳에 살기만 하면 오나로 이야기하면 학군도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고 물도 부족하지 않고 농사를 짓게 되면 성공이 보장된 땅이 바로 애굽 땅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은 애굽 땅에 살게 되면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최선을 다해서 아둥바둥 살아야 돼요. 나의 인간적인 노력과 나의 인간적인 스펙을 쌓으면서 그 땅을 버텨야 됩니다. 그것이 애굽이 주는 땅의 원리이죠. 그렇게 되면 어떠한 착각에 빠지게 되면, 아, 나도 물을 만들어낼 수 있구나, 이 사람도 하나님 안 믿네, 교만한 생각을 하게 되죠. 제가 화요일날 새벽 예배에 나눴던 것처럼 에돔 족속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지역물을 자신의 교만으로 생각을 해버린다는 것입니다. 하늘의 것을 전혀 바라지 않고 내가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셋을 짓는 아주 영적인 교만함에 빠져버린다는 것이죠. 가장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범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땅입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신 땅이기 때문에 비가 내리지 않게 되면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두어야 돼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찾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비를 주신다고 하셨지, 그러니 그 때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구나. 우리가 그 말씀 앞에 온전히 서야 하는구나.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겸손한 삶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필요를 적절한 때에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은혜를, 이와 같은 삶을 우리의 삶에서 매일매일 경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와 같은 삶이 있을 때 우리 삶에서는 기쁨과 감사가 넘쳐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삶에 가장 필요를 아시기에 가장 적절한 은혜를 주시겠구나. 아까 찬양으로 고백했던 것처럼, 아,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가 구름으로 준비하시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거 하나님만을 찬양하겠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이며 살아가겠다 라는 고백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염려, 걱정들이 한순간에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골로새서 3장 2절에서 이와 같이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혹시 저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저도 마찬가지지만 이 미국이라는 삶이 너무나도 축복입니다. 이 미국에서 살 수 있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비행기를 타면 볼수록 와, 이 아름다운 땅 내가 살고 있다니, 그런 감격을 저는 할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영어도 잘 하지 못했던 내가 미국에 와서 또한 이런 사역도 감당할 수 있는 거 정말 은혜입니다. 근데 주어진 환경이 좋으면 좋을수록, 내가 누리면 누릴수록 나도 모르게 내가 했구나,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찾지 않는 교만을 제가 경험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나 감사가 잃어버린 인생, 내 삶 가운데 하나님 이외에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있다는 생각에 빠져있는 교만이 있다면 철저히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통치를 온전히 순종해 나아갈 수 있는 이 자리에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완벽한 섭리 안에서 구원이라는 가장 값진 선물을 받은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은혜라는 새로운 질서, 새로운 통치 속에 새로운 백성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 통치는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았던 것처럼 그 어떤 것도 저장할 수 없는 땅입니다. 애굽과 같이 달콤한 땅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부족해 보이는 땅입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왜 그 길을 가냐고 손가락질하는 땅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는 하나님의 눈이 머무시는 축복의 땅입니다. 그리고 가장 나의 상황과 환경에 필요한 비를 내리시는 땅입니다. 그 땅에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 항상 감격과 기쁨으로 그 땅을 매일매일 우리가 이 땅을 살고 있다는 것에 감사의 고백을 매일매일 우리 삶 속에서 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베다니 교회가, 베다니 교회 다니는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주권을 언제나 믿고, 그 주권 안에 살아가는구나.
때론 부족해 보이고 힘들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는 교회구나. 나는 정말 하나님께 칭찬받고 세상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교회가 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그 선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 나아가는 이 자리에 예배하는 우리 모든 베다니 장로교회 성도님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